요즘 한국 약학계에 정말 흥미로운 아주 의미 있는 변화가 하나 생기고 있습니다. 바로 이웃나라 일본에서 약사 면허를 딴 인재들이 속속 한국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건데요. 이 작은 흐름이 대체 어떻게 시작됐는지 오늘 그 기적 같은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여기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그 변화의 증거입니다. 일본 약대를 나와서 한국 약사 면허를 딴 분들이 이천이십일 년에 세 명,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엔 열한 명으로 꾸준히 늘고 있죠. 언뜻 보면 에이, 몇 명 안 되면 할 수도 있지만요. 이 숫자 뒤에는 정말 상상도 못할 감동적인 스토리가 숨어 있습니다. 사실 이 길은요, 성공보다는 실패가 훨씬 더 익숙한 정말 험난한 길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이 불가능에 가까워 보였던 일이 현실이 되기 시작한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분들의 성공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제대로 알려면 먼저 그분들이 맞서 싸워야 했던 그 차가운 현실부터 알아야 합니다.
바로 이 숫자가 그 현실입니다. 일본 약대에 입학한 유학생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은요, 결국 꿈을 이루지 못하고 돌아와야만 했어요. 성공률이 고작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건 뭐 말 그대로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는 거나 마찬가지였던 거죠.
학생들은 보이지 않는 벽이랑 싸워야 했습니다. 뭐 낯선 일본어로 어려운 과학 용어를 공부하는 건 기본이고요. 때로는 차별적인 시선 속에서 그 치열한 상대평가를 견뎌내야 했죠. 거기다 이 년 연속 유급이면 바로 퇴학이라는 정말 살얼음판 같은 규정 속에서 외로움과 싸워야 했습니다. 정말 그 무게가 엄청났겠죠. 그렇다면 이 절망적인 확률을 뒤집은 힘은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놀랍게도 그 시작은요, 어떤 대단한 교육자가 아니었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개발하던 한 과학자의 작은 약속, 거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최운택입니다. 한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요, 이분은 그냥 신약 개발이라는 한 길만 보고 달리던 과학자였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지인 부탁으로 학생 다섯 명을 일본에 보냈던 건 그냥 작은 호의였을 뿐이었죠. 자신의 인생이 통째로 바뀔 거라고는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까 보셨던 그 이십 퍼센트라는 성공률, 그 숫자가 이분에게는 정말 거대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자기가 보낸 아이들이 실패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현실 앞에서 뭐랄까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다고 해요. 내가 보낸 아이들은 내가 끝까지 책임진다. 바로 그 순간 그의 인생을 건 약속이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그 약속을 지키는 길은 정말 상상 이상으로 힘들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한계까지, 정말 벼랑 끝까지 밀어붙여야 했죠. 학생들 시험 기간에는 같이 밤새워 공부하고 학교에서 부당한 차별이 있으면 직접 찾아가서 싸웠습니다. 그렇게 자기 모든 걸 쏟아부으니까 결국 몸과 마음이 완전히 재가 되어버린 거죠.
그는 모든 걸 포기하기로, 다 내려놓기로 결심합니다.
모든 걸 끝내려고 마음먹었던 바로 그날 밤이었습니다. 지친 몸으로 학생들과 도서관에서 나오는데 한 학생이 툭 하고 이런 말을 던졌다고 해요. 우리가 약사되면 평생 약 공짜로 드릴게요. 아무 꾸밈 없는 그 순수한 한마디가 그의 발걸음을 그 자리에 딱 멈춰 세웠습니다. 꺼져가던 마음에 다시 불꽃이 탁 튀었죠.
바로 그 순간 깨달았다고 합니다. 아, 이 아이들을 지켜줄 사람은 나밖에 없구나. 그리고 그의 꿈은 완전히 차원을 달리하게 됩니다. 하나의 신약을 만드는 과학자가 아니라 미래의 수백, 수천 개의 신약을 만들어내 사람을 키우는 사람. 그런 위대한 조력자가 되겠다는 더 큰 꿈을 품게 된 거죠.
이 새로운 꿈과 함께 학생들에게도 정말 영화 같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변화는 그야말로 극적이었습니다. 한때 차가운 시선 속에서 주눅들었던 한국 학생들이요. 학교에 있는 장학금이란 장학금은 거의 다 휩쓰는 우등생으로 거듭난 겁니다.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압도적인 실력으로 편견의 벽을 그냥 깨부숴 버린 거죠. 그들을 바라보던 일본 교수들의 태도도 존중으로 바뀌기 시작했고요.
처음에 다섯 명 학생을 향했던 그의 약속은 이제 거대한 물결이 됐습니다. 그의 헌신적인 보살핌을 받으며 일본으로 건너가 약학, 치의학, 수의학의 꿈을 키운 학생이 이제 삼백 명을 훌쩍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제 최 원장의 꿈은 한 명 한 명의 학생을 성공시키는 걸 넘어서 우리나라의 미래를 만드는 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최종 목표는 이렇습니다. 첫째, 천 명의 뛰어난 전문가를 키운다. 둘째, 그들이 일본에서 최고의 연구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다. 그리고 마지막, 그 인재들이 다시 돌아와 대한민국을 세계적인 제약 강국으로 만드는 주춧돌이 되게 한다. 정말 원대한 계획이죠?
그는 늦은 나이에 도전했지만 학비 때문에 힘들어하던 한 학생의 이야기를 자주 들려줍니다. 근데 그 학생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실력으로 장학금을 따내서 꿈을 이뤘죠. 이 이야기는 그의 신념, 정말 간절하게 노력하면 반드시 길은 열린다는 걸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최근택 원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한 사람의 진심 어린 책임감이 과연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을까? 그의 삶이 그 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책임감이 한 세대의 약사를 키워내고 한 산업의 미래를 바꾸고 더 나아가 한 나라의 새로운 희망을 싹 틔울 수 있다는 것을요.